4월 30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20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바울은 가는 곳마다 말씀을 강론을 하게 됩니다. 초대교회는 강론을 시작하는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끝나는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3층 창문에 걸터 앉았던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은 사도 바울의 강론이 밤중까지 계속되자 졸다가 떨어지게 됩니다. 우린 여기서 밤늦도록 말씀을 전하는 바울의 열정과 그것을 밤늦도록 듣고 있는 교인들의 열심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열심히 말씀을 가르치고 열심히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 가야 함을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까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청년이 이제 창에 걸터 앉아서 강론을 듣다가 잠이 들게 되고요, 졸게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창문에서 떨어져 죽게 됩니다. 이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는데요. 누가는 의사 출신 아닙니까? 의사의 소견이 죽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를 통하여서 이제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죽지 않고 살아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개입으로 유두고가 살아나게 되고요. 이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이 간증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살아난 이 유두고는 얼마나 또 하나님의 그 능력을 깨닫게 되겠습니까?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증거되고, 특별히 이 유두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한 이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유두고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간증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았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유두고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도 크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몸 찢기고 피 흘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되고요. 사도 바울처럼 일생 동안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하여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